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한때는 모든 걸 털어놓을 수 있었던 사람이 왜 이렇게 낯설게 느껴질까? 그 사람이 변한 걸까요? 아니면 내가 달라진 걸까요? 오늘은 멀어진 인연의 이유를 철학의 눈으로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처음 그 사람을 만났을 땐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말이 통했고 마음이 닿았고 눈빛만으로도 많은 것을 알 수 있었죠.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삶이 지나온 궤적과 사유의 결이 어느 한순간 서로의 마음에서 정교하게 포개졌던 겁니다. 하지만 그 시절이 오래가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말이 줄어들고 눈길이 어긋나고 서로가 서로에게 침묵으로 대답할 때가 찾아왔죠. 그때 우리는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닐까? 그 사람이 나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 걸까? 철학자들은 인연을 흐르는 물에 비유합니다. 같은 자리에 머무는 듯 보여도 물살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그 위에 그림자도 변하듯 우리의 마음도 생각도 느끼는 방식도 매일 조금씩 달라지고 있기에 깊은 관계일수록 그 변화를 감지하기 어려운 법입니다. 늘 함께 있었기에 당연하다고 여긴 마음이 서서히 어긋나는 순간을 우리는 미처 알아차리지 못하곤 하죠. 스토아 철학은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순간순간 변화하고 우리는 그 변화 속에서 살 수밖에 없다고요. 마치 강물에 발을 담글 때 그 물은 이미 이전의 물이 아니라는 말처럼 그 사람이 변한 게 아니라 그와 함께 웃던 내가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예전엔 같은 방향을 바라보던 우리가 지금은 각자의 길목에서 다른 질문을 하고 있는 건지도요. 바람이 불어도 꺾이지 않던 관계가 어느 날 작은 침묵에 무너지는 건 누군가 나빠서가 아니라 삶의 무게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조금씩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멀어진 인연을 탓하지 마세요. 그건 실패가 아니라 한때 진심이었기에 가능한 변화입니다. 깊은 사유는 말합니다. 인연은 정지된 것이 아니라 흐르고 흩어지고 때로 다시 이어지는 것이라고. 우리는 자주 착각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일정하게 유지될 거라고. 한 번 나눈 깊은 정은 오래도록 같은 자리에 머물 거라고. 하지만 철학은 말합니다.
변하지 않는 마음은 없다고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인간의 우정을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즐거움을 나누는 우정, 유익을 주고받는 우정, 그리고 서로의 덕을 사랑하는 우정. 가장 깊은 우정은 마지막 덕에 기반한 것이지만 그조차도 시간이 흐르고 각자의 내면이 달라지면 자연스럽게 식을 수 있다고 그는 말했죠. 그렇습니다. 한때는 매일 안부를 주고받던 사람도 삶의 방향이 달라지면 말할 이유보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더 많아집니다. 어느 날부터인가 그 사람의 소식을 들어도 마음이 크게 동하지 않을 때가 옵니다. 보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저 잘 살고 있겠지 정도의 짧은 안부만 남고요. 그건 무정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각자의 계절 속에서 다른 따뜻함을 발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자는 모든 것이 자연의 도에 따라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억지로 붙잡는 것은 오히려 흐름을 망치는 것이라고. 지금 내 곁에 없는 인연을 원망하거나 붙잡지 못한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마음의 온도가 계절을 바꾼 것일지도 모릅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 마음의 온도도 그렇게 돌고 돌아 언젠가 또 따뜻해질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땐 다시 어떤 인연이 내게 스며들겠죠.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온도로. 처음엔 사소한 것도 설레었죠. 말끝에 억양 하나, 문장 사이에 숨결마저 마음이 움직였던 순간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우리는 그 사람의 말투를 미리 예측하고 무슨 말을 할지, 어떻게 반응할지 이미 알고 있다고 느낍니다. 익숙함은 편안함을 주기도 하지만 그 편안함 속에 새로움을 잃게 만들기도 하죠. 니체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무뎌지는 감각을 경계했습니다. 모든 생명은 자기 자신을 초월하려는 의지가 있다고 그는 보았죠. 같은 자리에 머물지 않고 더 넓은 감정, 더 깊은 사유를 향해 나아가려 한다고요. 그 사람이 지루해진 게 아닙니다. 그 사람과 나누던 감정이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성장시키지 않는다는 것을 내면 깊숙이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는 그 익숙함을 안정이라고 착각하며 오래 붙잡지만 어느 순간 깨닫게 되죠. 더 이상 내가 이 관계 안에서 나 자신과 만나고 있지 않다는 것을. 그러니 때로는 멀어짐이 서로에게 필요한 숨 고르기일 수도 있습니다.
아침 볕이 스며드는 창가처럼 관계를 조금 열어두고 바람이 스쳐 지나갈 틈을 주는 것. 그 틈 속에서 우리는 다시 나 자신과 마주하고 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익숙함 속에서 멀어지는 건 사랑이 식어서가 아니라 사랑을 나누는 방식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대화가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같은 말을 해도 마음은 통하지 않고 의도와는 다른 오해가 쌓여갑니다. 예전엔 눈빛만으로도 서로를 읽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긴 설명을 덧붙여도 그 마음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죠. 칸트는 인간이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은 저마다의 틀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험과 생각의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현실을 바라봐도 다르게 해석한다는 겁니다. 사람 사이도 같습니다. 내가 건넨 말 한 줄이 그 사람에겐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갈 수 있죠. 우리는 말이 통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세계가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조금 늦게 깨닫습니다. 같은 자리에 앉아 있지만 이미 마음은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거죠. 이 어긋남을 탓하면 서로가 상처를 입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다른 언어로 삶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을 조용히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노자는 말합니다. 말은 본래 진실을 완전히 담을 수 없고 침묵 속에 더 많은 진실이 깃들 수 있다고요. 어쩌면 멀어진 관계는 더 많은 말을 해야 해서 멀어진 게 아니라 이제는 말하지 않아도 되는 거리를 서로가 감지한 걸지도 모릅니다. 그 거리는 차갑기보다 오히려 따뜻한 작별의 모양일 수 있습니다. 서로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한때 진심으로 사랑했음을 기억하며 그 다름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일. 그것이 우리가 멀어지며 배워야 할 관계의 마지막 배려일지 모릅니다. 처음에는 몰라서 끌렸습니다. 모르는 게 많기에 궁금했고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깊은 애정을 낳았죠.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서로를 더 잘 알게 될수록 우리는 때로 멀어집니다. 그 사람의 성격, 말투, 버릇, 상처, 그 모든 것을 알아차릴수록 더 이상 이상화할 수 없게 되고 현실의 무게가 관계 위로 천천히 내려앉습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기대와 집착이 괴로움의 씨앗이라 말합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고 내가 바라는 모습으로 기대하기 시작할 때 실망은 불가피해진다고요. 우리는 그 사람을 사랑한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상상한 그 사람을 사랑했던 걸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흐르며 환상이 걷히고 현실의 얼굴이 드러나면 그 낯설음을 견디기 어렵게 됩니다. 하지만 철학은 묻습니다. 진짜 관계란 환상을 유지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있는 그대로의 사람을 받아들이는 용기일까요? 멀어지는 것은 그 사람에게 실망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 안의 이상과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참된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라고 했습니다. 결함과 다름을 보고도 그래도 함께 있기로 하는 결정. 그게 진짜 만남이라고요. 그러니 멀어졌다고 해서 그 인연이 틀렸던 건 아닙니다. 한때 진심으로 끌렸던 감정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그 감정은 당신이 세상을 향해 열려 있었고 누군가를 이해하려 애썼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그 인연은 삶을 깊게 만든 흔적이 됩니다. 누군가 내 곁을 떠나간 후 마음엔 커다란 빈틈이 남습니다. 익숙했던 일상에 그 사람이 없다는 사실이 도무지 믿기지 않죠. 떠난 자리는 정적보다 수많은 기억들로 가득 차게 됩니다. 함께 웃던 장면, 나누었던 말, 아무렇지 않게 건넸던 손짓까지도 그 기억에 마음이 붙들리면 우리는 자꾸만 돌아가고 싶어집니다. 무언가 놓친 것만 같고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지금쯤 여전히 함께일 수 있었을 것 같고, 그러나 노장은 말합니다. 되돌리려는 마음은 흐름을 거스르려는 것이며 억지로 쥐려는 손은 결국 더 많은 것을 흘려보내게 된다고요. 인연은 강물처럼 흐릅니다. 그 강에 한 번 발을 담갔던 순간이 소중했던 이유는 그 순간이 다시는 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 삶에 잠시 머물렀지만 그 짧은 머물미 당신의 감정을 흔들고 생각을 바꾸고 때로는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인연은 이미 충분히 깊은 의미를 가진 것입니다. 붙잡고 싶다는 마음은 그 사람보다 그 시절의 나를 향한 그리움일지도 모릅니다. 그때의 내가 품고 있던 감정, 그때의 내가 누리던 감정의 온기. 그러니 떠난 인연을 애써 붙잡으려 하기보다는 그 인연을 통해 내가 무엇을 느꼈고 어떻게 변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것이 더 필요합니다. 삶은 덜어내는 일이기도 합니다. 가장 찬란했던 순간도 때로는 흘려보내야 다음 장면이 시작되기에 오랜만에 그 사람을 다시 마주치는 날이 있습니다. 지나가는 길목에서 우연히 혹은 일부러 찾아가 닿은 자리에서 그 순간 마음 한쪽이 불쑥 흔들리곤 하죠. 잊었다고 생각했던 감정이 조용히 되살아나기도 하고 아무렇지 않을 거라 믿었던 거리가 순식간에 낯설게 다가오기도 합니다. 그 사람은 여전히 그 사람이지만 우리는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기에 그 만남은 다시 시작이 아니라 조용한 낯설음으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앎은 자신이 모른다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고요. 그 사람을 다 안다고 믿었던 그때와는 달리 지금 우리는 조금 더 조심스럽고 조금 더 침묵에 귀 기울이며 다시 보게 됩니다. 그때 왜 그렇게 멀어졌는지 지금 와서야 알 것 같은 마음도 있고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이제는 담담히 바라볼 수 있는 힘도 생깁니다. 그러나 철학은 알려줍니다. 모든 만남에는 계절이 있고 그 계절이 지난 인연은 그 나름의 완성으로서 의미를 갖는다고. 다시 마주쳤다고 해서 모든 것을 되돌릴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그 사람이 내 삶에 머문 시간과 그 시간을 함께 견뎠던 나 자신을 한 번 더 따뜻하게 꺼내보는 일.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소중한 마주침입니다. 지나간 인연은 반복이 아닌 성찰을 위해 존재합니다. 다시 마주쳤을 때 우리는 이전보다 더 깊어진 시선으로 서로를 바라보게 되니까요. 우리는 종종 인연이 끝났다는 것을 너무 늦게야 깨닫습니다. 어느 날 연락이 끊기고 만남이 줄어들고 그 공백이 익숙해질 무렵에야 비로소 끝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되죠. 하지만 그 끝은 언젠가 갑자기 찾아온 것이 아니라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시작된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우정이란 같은 것을 함께 바라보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목표, 같은 방향, 같은 세계관. 그 기반이 흔들릴 때 관계도 조금씩 틈을 만들기 시작한다고요. 처음엔 대화를 나누는 주제가 달라졌고, 그 다음엔 웃는 타이밍이 엇갈리기 시작했고, 이제는 서로의 하루에 대해 더 이상 궁금하지 않게 되었다면 그 모든 사소한 변화를 모른 척하며 계속 친하다고 믿고 있었던 건 어쩌면 스스로를 속이는 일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노자는 모든 것에 때가 있다고 했습니다.
억지로 머물게 하면 그 관계는 본래의 온기를 잃고 의무처럼 습관처럼 생명력을 잃게 되죠. 끝이 시작되던 그 순간 당신은 이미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두려워 외면했을 수도 있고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에 끝이 아님을 믿고 싶었는지도 모르죠. 철학은 말합니다. 끝이란 파괴가 아니라 변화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어떤 관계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형태를 바꿔 우리 안에 남아있기도 하니까요. 끝을 슬퍼하지 마세요. 그 인연이 당신에게 남긴 흔적은 지금도 당신을 조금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문득 그 사람이 그리운 날이 있습니다. 함께했던 장면들이 불쑥 떠오르고 그 시절의 공기와 빛, 목소리와 침묵까지 모두 다시금 마음을 적십니다. 그때 그 사람을 다시 떠올리며 우리의 마음은 묻습니다. 내가 그리운 건 정말 그 사람일까? 아니면 그와 함께했던 그 시절, 그때의 내가 아닐까? 철학자 니체는 말합니다. 우리는 과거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에 대한 감정을 재구성한다고요. 그때의 감정이 지금의 시선으로 다시 쓰일 때 우리는 종종 착각에 빠집니다. 그 사람의 존재보다 그 사람과 함께했던 날의 감정, 그 시절의 내 모습을 그리워하는 것. 인연은 사람을 통해 오지만 그 사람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시절의 공기, 풍경, 나의 마음 모두가 함께 엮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이 흘러도 그 사람이 아닌 그 시절이 아쉬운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 시절에 나는 더 순했고, 더 믿었고, 조금 더 용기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노자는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을 따르라 했습니다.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 모든 것이 흘러간 자리에서 새로운 의미를 찾으라 했죠. 우리가 그리워해야 할 것은 그때의 나를 받아들이고 그 감정의 진실을 안아주는 일입니다. 사람은 지나가지만 그 사람을 통해 나누었던 감정은 당신 안에 남아 또 다른 인연을 만나는 밑거름이 됩니다. 그러니 너무 애써 과거를 꺼내려 하지 마세요. 그 시절은 이미 당신 속에 있습니다. 인연이 스쳐간 자리에 남는 건 사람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 내가 겪은 감정들입니다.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보다 그 사랑을 하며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가 더 깊은 흔적으로 남죠. 사랑했고, 실망했고, 용서했고, 기다렸고, 떠나보냈던 그 모든 시간은 결국 나를 만들어가는 여정이었습니다.
칸트는 인간이 목적 그 자체로 존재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누군가를 통해 나를 부정하거나 누군가의 시선에 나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존재를 존중하는 태도가 윤리의 시작이라고 했죠. 인연도 같습니다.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지가 아니라 그 인연을 통해 내가 어떤 감정에 귀 기울였고 어떤 상처를 들여다보았는지가 진짜 성장의 기록입니다. 지나간 사람을 탓하거나 붙잡지 못한 선택을 후회하기보다 그 순간의 나를 더 깊이 안아주세요. 스토아 철학은 말합니다. 우리의 힘이 닿는 것은 오직 우리의 판단, 선택, 태도뿐이라고요. 누구를 얼마나 오래 곁에 두었는지가 아니라 그 인연을 얼마나 진실하게 마주했는지가 더 오래 마음에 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인연을 지나 당신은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조금 더 조용해졌고, 조금 더 단단해졌고, 이제는 사랑이 어떤 얼굴로 찾아와도 흔들림 없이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되었죠. 멀어진 인연도 결국은 나를 만나기 위한 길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 자신에게 가장 따뜻한 사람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지혜였습니다.